작년 축제에 대한 평가가 거리예술 공연의 작품의 완성도가 굉장히 높았다. 또 시민문화 수요를 적극적으로 반영을 했다. 또 참여형 공연예술축제로 아시아를 대표하는 거리예술축제로 부각이 됐다라고 평가를 받았습니다. 반면에 그 프로그램에 비해서 일반 시민들에게 아직 인지도 면에서 좀 낮지 않느냐, 홍보를 좀 적극적으로 해야 되겠다라는 것과 대중적 인지도를 좀 높여야 한다라는 그런 지적을 받았습니다. 그래서 올해는 세 가지 정도의 변화를 주었습니다. 일단 과감한 콜라보레이션을 시도를 했습니다. 거리예술이 좀 낯선 시민들에게 대중예술과 결합해서 좀 더 친숙하게 다가갈 수 있도록 시도를 했고요. 그다음에 저희가 오래전부터 시도하고 있습니다만 국내 아티스트와 해외 아티스트들이 협업으로 하는 작품들을 많이 개발하고 있습니다. 또 거리예술의 특징이죠. 예술가들과 시민이 함께 작품을 준비하는 그런 스페셜한 프로그램도 준비를 했습니다. 두 번째로 저희가 늘 새로운 공간을 찾아다닙니다. 기본 공간을 중심으로 작년에 마을에서 했습니다만 올해는 도심 속의 일상 공간을 예술로 새롭게 인식한다. 그래서 아시다시피 올해는 재생 공간이 많았습니다. 도심 재생 공간에 다양한 그 공간과 맞는 프로그램들을 배치를 했습니다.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올해는 저희가 시민들에게 좀 더 적극적으로 알리기 위해서 좀 더 편하게 다가가기 위한 여러 가지 밀착형 홍보 또 연령별 타겟을 명확히 해서 접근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저희가 메인 포스터가 있고 이런 식으로 각 세대와 연령별로 맞춤형으로 갈 수 있는 다양한 티저 포스터를 발굴해서 시민들에게 좀 더 적극적으로 다가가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. 이것이 바로 저희 올해 축제의 메인 포스터 이미지.